네, 지금 읽어드린 대로 고린도후서 9장 11절에서 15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구절입니다. 제가 이제 감사해야 할 성경적 이유들 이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본문 자체가 편안한 구절이 아니에요. 마케도니아 성도들이 극심한 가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몸을 먼저 드리고 나서 자기들이 준비한 물질을 드렸어요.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겠다가 아니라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동시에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직접적인 뜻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면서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직접적인 뜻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계실 동안에 항상 감사하는 생활로 일관하셨어요. 감사하는 생활로. 사도 바울을 비롯한 신실한 믿음의 선배들도 온갖 박해와 고난과 고통과 역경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세를 저버리질 않았어요. 교회 시대 성령으로 거듭나서 주님의 몸과 같은 모습으로 부활하려는 약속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말로 자신들의 입술에서 늘 감사와 찬양이 떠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육체를 가지고 몸의 구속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함을 자주 잃어버려요. 감사 대신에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감사 대신에 불평이 나와요. 감사할 성경적 이유 첫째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며 감사를 드려야 돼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로마서 6장 17절 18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의 전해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했다고 그랬어요. 교리의 본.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신 사실, 이것이 구원의 교리예요. 교리의 본이라 이것이에요. 바로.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구속사역의 기쁜 소식을 듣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분의 피로 혼의 구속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은혜에 늘 하나님께 감사함을 잊어서는 안 돼요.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된 거 빌립보 4장 3절에 나오죠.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나니 그랬어요. 구약의 환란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명령을 하셨죠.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도록 그 소리가 나와요. 이 시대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하고 환란기간 지상왕국의 통치기간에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몸이에요. 밀착돼서 한 몸이 이루기 때문에 떼어낼 수가 없어요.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취소될 수가 없는 구원이기 때문에 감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쉽게 구원을 받다 보니까 감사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불평불만이 있고 굳은 일에는 동참을 안 하고 뒷짐을 짓고 뒤로 빼죠. 사람들이. 드리는 일에 감사하지 않고 뒤로 빼고, 그 다음에 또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뒤로 빼고 입 꼭 다물고 있고. 저는 그래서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래요. 사람들이 조롱하면 그래요. 참 입에 반창고를 붙였냐, 어떻게 그렇게 완악하게만 하냐, 그 소리를 다 해지가. 전도지 한 장 안 받아요. 아주 지독한 사람들. 50대 이후는 그래도 받아요. 요즘 20, 30대는 지독하게 안 받더라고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 이것이. 자, 그래서 이 골로새서 1장 14절에서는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과 죄들을 용서받았다 그랬죠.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서는 우리가 구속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감사해야 될 성경적 이유의 두 번째는 한 몸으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한 몸으로 부르신 것. 오늘 암송 9절에도 나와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하나님의 화평이 너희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 이를 위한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화평할 수가 있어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각각 모양이 다 다르게 생겼죠? 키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다 달라요. 혈액형도 다 다르다 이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한 몸 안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이. 이 세상에 여러 지역교회가 있을지라도 유기체로서 주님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 인종과 여러 모양의 사람들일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라는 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이에요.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에베소 4장 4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부르시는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한 몸과 한 분 성령이 계시니 한 분 주요 한 믿음이며 한 침례이고 한 분 하나님 곧 모든 것의 아버지시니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며 모든 것을 통하여 너희 모두 안에 계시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각자의 몸 안에 성령으로 내주어 계셔요. 그럴 때는 우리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성경적으로 감사해야 될 세 번째 이유가 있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는 감사를 해야 돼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진리를 탐구하고 겸손하고 감사했는가 그러는 그들의 자세를 본받아야 돼요. 데살로니가서 2장 13절 거기 보세요. 이로 인하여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니 이 말씀이 믿는 너희 가운데서 효과적으로 역사하느니라 이래요. 살아 역사한다 이것이요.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요, 키도 작고 몸도 왜소하고 말도 서툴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떨어져 있을 때는 글로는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 보이는데 만나보면 그렇게 왜소하고 말도 거칠고 그랬다 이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도 바울로부터 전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질 않은 거예요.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나게 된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문서로 보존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인데, 구원받은 이후에 아무리 말씀을 읽고 묵상해도 깨닫지 못한다면은 그처럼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도 없을 것이다. 이건 뭔가 그 사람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깨닫고자 하는 열린 마음을 갖는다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각을 열어주셔서 그분께서 계시해 주시는 말씀을 알려주셔요. 앞으로 이루어질 계시들 하나씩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어요. 저도 성경을 본격적으로 거듭나서 공부한 지가 1998년도예요. 그러면 지금 꽤 오래됐죠? 몇십 년 됐죠? 근데 지금도 새롭게 깨닫는 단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언제까지 몸의 구속을 받는 날까지 계속 깨닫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주님과 함께 재림할 때 이 성경책 갖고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우리가 성경 없이 내려와요. 말씀이신 그분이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와 함께 통치하시니까 우리는 이 기록된 이 성경 갖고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초자연적으로 통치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성경적으로 감사해야 되는 네 번째 이유가 있어요. 드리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해야 돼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 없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것을 이 세상 죄인들을 위해서 내어드렸어요. 그분께서는 그분의 몸과 물질과 또 그분의 말씀 모든 것을 내어드렸어요. 또 병 고치는 일, 죽은 자를 살려내는 모든 것 다 내어드리는 분이에요. 우리도 우리 자신의 몸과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들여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돼요. 평생을 가도 교회는 부지런히 다녔어도 물질을 드리기에 아주 지독하게 인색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물론 자기 믿음의 분량에 따라 드린 거니까. 그래서 이 심판석 앞에 가면 다 계산이 될 일이에요. 교회에 무슨 어려운 일이 있어요. 굳은 일이 있는데 돕는 일꾼들이 필요한데 외면하는 거. 이것도 큰 문제예요. 요즘 갈수록 교회가 심각해지고 있어요. 교회가 운영이 안 돼요. 힘들어요. 자꾸 사람들이 자꾸 세상으로 돌아가고 출석을 해도 굳은 일을 안 하려고 그러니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마케도니아 성도들은 극심한 가난 중에서도 먼저 몸을 드린 후에 자신들이 준비할 물질을 드렸어요. 자, 마가복음 12장 42절이나 누가복음 21장 2절에서 한 가난한 과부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그랬어요. 두 렙돈이면 그 당시에 과부의 한 달 생활비 전부예요. 근데 부자들은 넉넉한 가운데서 많은 물질을 드렸는데 부자들을 칭찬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21장 2절을 봅니다. 1절부터요. 1절부터 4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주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구에 연보 넣는 것과 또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거기에 넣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그들 모두보다 더 많이 넣었도다. 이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풍족한 데서 하나님께 연보로 넣었지만 그 여인은 가난한 가운데서 자기가 가진 생계비 전부를 넣었느니라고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주님 앞에 기억이 되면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아까 읽어드린 본문 고린도후서 9장 11절에서 15절을 보면은 모든 일에 부유하게 되어 관대한 연보를 함은 우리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하는 것이라. 이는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이 부족한 것을 충족시켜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인하여 넘쳐나기 때문이라. 이 직무의 증거를 통하여 그들은 너희가 고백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순종함과 또 그들과 모든 사람에 대한 관대한 나눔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너희를 위해 기도하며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극한 은혜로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분의 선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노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그분의 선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마케도니아 성도들이 드리는 그 모습을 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로 하나님께 이제 감사를 드리는 것이. 그래서 드리는 삶은 믿음을 지키는 가장 소중한 삶의 요소라 이것이요. 물질을 드리는 것, 시간을 드리는 것, 재능을 드리는 것, 또 이 교회나 교회 안에 지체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돕는 것, 봉사하는 것, 모든 것이 다 포함된 것이. 그러니까 주일 첫날 예배 드리고 헤어지고 그 다음 주일날 출석 같아서 전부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기본이에요. 지극히 기본이에요. 그 이외에 누가 몸이 불편해서 입원해 있다. 담임 목사가 아니라도 자발적으로 안부를 묻고 문병을 가는 것. 그 다음에 누가 가족 중에 누가 소천을 했다 먼저. 조문을 가고 도와주는 거. 다 여기에 포함되는 거지. 모조리 다 포함되는 거라 이것이. 감사해야 되는 성경적인 다섯 번째 이유가 고난을 주심에 감사한다 그랬어요. 고난을 주심에. 근데 성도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이것이. 고난을 주심에 감사하는 거예요. 베드로서 2장 19절에서 20절인데요. 이는 누가 억울하게 고난을 받더라도 하나님을 의식하여 슬픔을 참으면 그것은 감사할 일이지만 너희의 잘못들로 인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영광이 있겠느냐. 그러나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고 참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것이 되느니라 그랬어요. 자기 잘못으로 고난을 받고 책망받고 저하는 것은 감사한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영광 가리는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은 오히려 감사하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아무에게나 붙이는 용어가 아니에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 명령하신 계명들을 지키고 순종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에 끝까지 동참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자격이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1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25절부터 보죠. 그 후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타소에 가서 그를 만나 안티옥으로 데리고 오니라. 그래야 그들이 1년 내내 교회에 함께 있으면서 많은 무리를 가르치니 안티옥에서 제자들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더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사람, 그분의 고난과 섬김과 봉사와 사랑과 드리는 것, 희생과 또 그분께서 사랑하는 모든 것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교회만 드나드는 교인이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엄격하게 말하면은 주님 위해서 살지 않으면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수는 없어요. 구원은 받았을지라도 엄격한 구분이에요, 이것이. 여러분들 그 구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는다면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고난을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생활 자세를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 성경적인 감사해야 할 여섯 번째 이유가 있어요. 승리를 주시며 감사해야 돼. 승리를 주시며. 고린도서 15장 57절에서 58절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 승리하고 믿음으로서 세상을 이기는 것이에요. 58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라, 흔들리지 말라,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라고 그랬어요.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라고 그러는데 주의 첫날만 얼굴만 내미는 건 주의 일을 넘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면피용으로 출석하는 거예요. 면피용으로. 기분 나쁘게 들으면 곤란해 이거. 마음 내려놓고 마음 비우고 정숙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솔직한 마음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줄을 너희가 앎이라 그랬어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나를 내세우고 나를 자랑하고 나의 의를 내세우는 순간 그 순간 패배하는 거예요. 마귀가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 대적 원수 마귀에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밖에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발버둥을 칠 때 방해하고 공격을 하고 올가미를 씌우려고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영락없이 올가미를 씌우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두 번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세 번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승리하도록 해야 돼요. 그분의 이름으로, 그분의 피로, 그분의 말씀으로 승리하도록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잠언 성경 공부 시간에도 그랬어요. 여러분들 기록된 성경 말씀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끝장까지 넓은 의미에서 환상이라고 그랬어요. 선지자의 눈에 보여주는 것만은 환상이 아니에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잠언을 좀 공부를 했어요. 잠언. 강의해 놓은 거를. 이제 잠언도 이제 2장밖에 안 남았어요. 3장 31장. 성경적인 감사의 이유 일곱 번째는 유업의 동참자로 부르심에 감사를 해야 됩니다. 유업의 동참자로 부르심에 감사를 해야 돼요. 골로새서 1장 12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를 빛 가운데서 성도의 유업의 동참자가 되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정금같이 빚어져서 이 땅에 세워질 하늘의 왕국, 지상 천년 왕국을 다스리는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유업의 동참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누구에게나 기회의 문을 열어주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여서 동참자로 참여하고 참여하지 않고는 여러분들의 의지에 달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동참하지 않은 사람들이 상당수에 이를 것이에요. 이 지상 천년왕국에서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함께 통치에 참여하는 권세를 누리게 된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독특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돌아가게 하신 분의 덕을 너희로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구원받으면은 이렇게 신분이 달라요. 첫째는 선택받은 세대이고, 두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세 번째는 거룩한 민족이고, 네 번째는 독특한 백성이에요. 이 세상 백성이 아니니까 영적인 이름을 가졌고 영적인 왕국에 또 속한 이중국적을 가진 사람들이라 이것이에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보통 신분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우리는 소중한 일에 동참자가 되는 거라 이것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소홀히 여기고 있어요. 너무나도 소홀히 여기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 보죠. 11장 15절부터 보죠. 그 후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있어 말하기를 이 세상의 왕국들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에 대해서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리라고 하더라. 그러자 하나님 앞 그들이 좌석에 앉은 24 장로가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말씀하시기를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우리가 주께 감사드리는 것은 주께서 주의 크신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왕국이니까 여러분들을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작은 왕들이에요. 작은 왕들로서 땅을 할당받아갖고 통치에 참여한다 이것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감사할 줄 모르고 잊어버리고 살고 또 소중히 여기질 않아요. 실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에 감사하는 마음을 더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빌립보서 4장 6절 거기 보시면은, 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하는 것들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알려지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 정도로 감사해야 된다 이것이요. 또 데살로니가서 5장 18절에서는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 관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뜻이에요. 모든 일에 감사하라 했어요. 자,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그분의 지체들은 누구든지 어떠한 환경과 여건과 조건 아래서도 늘 감사하는 자세를 잊으면 안 돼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꾸준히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감사해야 되는 성경적 이유를 제가 7가지를 해주셨는데 다시 요약을 해드리면, 첫째는 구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려야 되고, 두 번째는 한 몸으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되고, 세 번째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를 해야 되고, 네 번째는 드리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해야 되고, 다섯 번째는 고난을 주심에 감사를 해야 되고, 여섯 번째는 승리를 주심에 감사를 해야 되고, 일곱 번째는 유업의 동참자로 부르심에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 여러분들이 한순간이라도 불평, 불만 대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빨리 믿음의 자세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